안녕하세요, 지포스단입니다. 오늘도 승차감 개선 작업 하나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요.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하고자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렉스턴 스포츠고요. 지금 현재 앞쪽은 작업을 해놨습니다. 보시다시피 앞쪽은 지금 프로펜더 조합하고 다나베 스프링 UP210 시리즈죠. 네, UP210 시리즈 다나베 스프링으로 지금 작업을 했고요. 프로펜더 쇼바는 이제 4단 감쇄력 조절 타입으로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조절을 해서 사용하시는 제품입니다. 감쇄력은 뭐 이렇게 조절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뒤쪽은 아직 작업을 안 했어요. 감쇄력을 좀 조절을 해 놓겠습니다. 지금 현재 휠과 휠 타이어를 교체를 하시기로 했어요. 휠은 메이햄 18인치 휠이고요. 현재 이런 식으로 TPMS를 센서를 분리를 합니다. 구찌는 기존 순정거는 사용을 못해요. 다 찢어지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해서 센서를 이렇게 이식을 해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는 맥시스 브라보 AT771 AT 타이어, all-terrain 타이어를 사용을 합니다. 네, 이제 휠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두 개는 장착을 했고요. 지금 사용하는 장비는 호프만 쿼드리가 자동 탈착기입니다. 휠 접촉이 없죠? 없어갖고 이제 기스 같은 게 아예 없고 되게 안전하게 장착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일단은 장착을 진행합니다. 이 카메라하고 레이저 포인트로 스캐닝을 해가지고요. 그 다음에 툴이 딱 정확하게 자리를 잡는 그 중간의 과정이고요. 이렇게 딱 잡아주기 때문에 휠 기스, 접촉 기스가 전혀 없는 게 장점입니다.
유압으로 센터콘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휠에 아예 간섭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자동으로 내립니다. 오늘 토요일 차량이 출고되자마자 바로 용품점에서 바로 넘어온 차예요. 렉스턴 스포츠 차량 접지, 그 다음에 lift-up 작업, 쇼바, 프로펜더 앞뒤 다 조절식으로 바꿨고요. 스프링은 2인치, 2.5인치 세팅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뒤를 좀 높게 작업한 이유는 밤 이렇게 유통을 하시거든요. 공주 밤 유통을 하시는데 보통 한 400km까지 해서 500km까지 실어야 된다고 해서 뒤를 약간 높게 세팅을 좀 해놨어요. 일단은 lift-up 작업이니만큼 일단 승차감 개선에 일단 초점을 둔 건 사실인데요. 저희가 뭐 이제 승차감 개선을 한다고 해서 이 차가 굉장히 막 쿠션이 막 되게 좋은 그런 차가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장거리 주행하면 굉장히 피곤하다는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 피곤한 거를 원인을 제거하는 건데, 그 피곤한 게 어떤 증상 때문에 피곤하냐면 차가 계속 털려갖고 이렇게 진동이 이런 식으로 막 계속 몸을 흔들죠. 그러다 보니까 장거리 운행했을 때는 굉장히 피곤하고 막 머리 아프고 어지럽고 뭐 막 토할 것 같은 이제 그런 증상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것을 완화시키고 없애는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은 맥시스 AT 타이어 브라보 771 AT 타이어로 장착을 했고요. 휠은 저희가 많이 끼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휠 생각이 안 나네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휠도 바꿨어요. 휠도 메이햄으로 바꿨네요. 제가 저희 데모카에 있는 휠과 똑같은 걸로 장착을 했습니다. 자, 어쨌거나 일단 오늘 이렇게 장착을 좀 했고요. 얼라이 지금 두 번 다 교정을 완료했고, 시운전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무조건 풀어놓는다고 해서 승차감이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지금 세팅을 어떻게 바꿨냐면 앞에 2단, 뒤에는 1단 그렇게 지금 세팅을 했어요. 앞에를 좀 단단하게 하게 되면 느낌이 되게 무뎌져요. 차가 이게 그 차체를 딱 오는 진동이 되게 무뎌져요. 그 우레탄 부싱 처음 했을 때처럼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오히려 그게 승차감이 더 좋다고 많이 표현들을 하시죠. 실질적으로 저희가 운행을 해봐도 그런 부분이 좀 괜찮아요. 예, 이게 공차예요. 기름도 거의 없고 뒤가 2.5인치로 올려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조금 더 가볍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지금 제가 타봐도 확실히 그 하드탑으로 올린 차들과는 조금 느낌이 틀려요. 어떻게 보면은 뒤가 그만큼 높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지금 아무것도 안 돼 있어요. 뭐 롤바나 카바조차도 하나도 안 돼 있는 순수 공차. 거기다가 뒤가 높아버리니까 아무래도 좀 하드탑 차량보다는 승차감이 조금 불리한 면은 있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렇게 그 몸으로 타고 오는 잔진동은 일단 없으니까 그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큰 개선 효과가 있는 거죠. 이게 뭐 일단 또 접지 작업을 이 차는 요청을 하셨어요. 저희 접지를 하시고 뭐 무동력 터보, 진 터보인가 뭔가 뭐 그런 것도 하시는 분들도 와서 추가 작업도 하고 그러세요. 아무래도 뭐 진 터보인가 뭐 무동력 터보인가 그걸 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조금 이제 흡입 그 공기의 인테이크 쪽으로 들어오는 그 공기가 와류가 생겨서 조금 효율이 올라가는 건 사실인데, 실질적으로 이 악셀을 밟고 연료 분사를 개시를 하고 실질적으로 뭐 변속이 들어가는 이런 전체적인 ECU와 TCU에서 제어해서 컨트롤하는 부분은 실질적으로 그런 거로는 좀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오셔서 뭐 무동력 터보 하신 분들이 타보시고 확실히 이게 또 틀려요. 틀린 세계거든요. 뭐 가속이랑 변속이 워낙 좋으니까 또 접지 작업을 또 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이 있습니다. 뭐 무동력 터보는 제가 안 해봐서 그 내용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고요. 어쨌거나 무동력 터보에서 할 수 없는 부분은 어떻게 보면 접지가 무동력 터보의 일정 부분하고 겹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이 차도 무동력 터보를 하지 않았지만은 접지 작업을 요청을 하셔서 이렇게 또 진행을 하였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쇼바하고 스프링하고 이 차의 최적 세팅을 좀 맞춰보는 중이에요. 제가 무조건 1단으로 놓은 게 항상 좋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작업을 하셨던 손님이 최적의 세팅을 좀 찾아본다고 해서 찾은 게 있어요. 실질적으로 그 손님 차를 타보면 뭐 꽤나 괜찮습니다. 핸들이 조금 안 맞네요. Alignment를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그렇게 작업을 해서 출고를 해서 제 차도 한번 저희 데모카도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또 다른 세상이더라고요. <laughs> 확실히 그런 부분이 참 좋았어요.
이 쇼바 세팅을 지금 앞에 2단, 뒤에 2단 놨거든요. 느낌이 오히려 더 좋아요. <laughs> 신기하죠? 보통 저희가 이제 다나베 스프링하고 프로펜더 쇼바 조합으로 많이 하는데 거의 다 그렇게 하죠. 품질 부분은 참 다나베 스프링은 너무 만족할 만큼의 품질이 나와요. 그런 점은 참 진짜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스프링의 성질 변화가 참 없어서 제가 여태까지 사용해봤던 뭐 제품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참 만족할 만큼의 퀄리티는 나와요, 진짜. 제가 핸들이 조금 돌아가가지고 핸들이 조금 돌아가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다시 좀 작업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프레임 body의 특성까지 없애는 거는 솔직히 좀 어려워요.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뭐 에어 뒤에 이제 에어 리프팅이라고 하죠. 에어백을 이제 추가적으로 장착하신 뭐 그런 분들도 계신데 많이 튄대요. 그것도 많이 튀어서 통통통거리고 좀 그런 게 좀 있나 봐요. 그래서 그리고 또 막 에어가 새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어느 순간 되면 차가 이렇게 주저앉아 있고 뭐 그런 경우도 좀 있어서 꼭 에어 쇼바를 다는 게 정답이냐, 뭐 그것도 아닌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화물차를 외국의 수입차처럼 뭐 굉장히, 아니면 대형 세단처럼 뭔가를 굉장히 좋게 바꾸려고 하는 것 자체가 한계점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세팅인 것 같아요, 이 차는. 그래도 내가 어쨌거나 이 차량이 영업용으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업무용으로 짐 싣고 현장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캠핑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어쨌거나 레저 아니면은 업무용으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분들이 이 차를 타서 장거리를 갔을 때 안 피곤하면은 일단은 안 피곤하고 2열에 내 가족들이 좋은 승차감을 느낄 수 있다면 일단은 성공한 거죠. 네.
뒤를 좀 많이 높여놨더니 확실히 불리한 면이 좀 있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Alignment 한 번 더 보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